2월 10일 수요일 가까운 이웃들. 요즘은 인터넷과 모바일로 소통 구조가 발달해 있어서 이웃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과 즉시 연결되도록 도와줍니다. 지역에서 산불 대피령이 내렸을 때도 서로 경고해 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필요하면 아이를 서로 봐주기도 하지요. 또한 달아난 애완동물의 위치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인터넷의 힘 덕분에 오늘날의 급변하는 세상에서 종종 멀어졌던 이웃들이 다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가까이 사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오래전 솔로몬 왕 시대에도 중요했습니다. 가족관계가 정말 중요하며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바탕이지만 솔로몬 왕은 친구의 역할이 특히 환난 날에 잠언 27장 10절 아주 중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친척들은 가족 구성원들을 매우 소중히 생각하고 힘든 상황에서 도움을 간절히 주고 싶어 할 것입니다. 하지만 멀리 떨어져 있다면 정작 재난이 닥쳤을 때 그들은 아무것도 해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웃들은 가까이 있기 때문에 무엇이 필요한지 금방 알고 당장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기술이 발달하여 지구의 반대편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과도 쉽게 연결될 수 있는 만큼 오히려 우리는 근처에 사는 사람들을 간과하기도 쉽습니다. 예수님, 주님께서 우리 이웃에 두신 사람들과 관계를 잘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내가 어려울 때 누가 도움을 주었습니까? 가장 가까이 살고 있는 사람들과 어떻게 함께 할 수 있을까요? 말씀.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잠언 27장 10절. 찬송 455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기도. 하나님, 우리에게 이웃을 주셔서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부산비전교회 합심 기도 제목입니다. 첫째는 코로나19가 속히 진정되고 종식되도록 인도하시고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되고 보급되어 코로나에서 완전 자유케 하옵소서. 두 번째, 부산비전교회 모든 행사를 인도하시되 신년 행사들과 학습, 세례식 등을 은혜로 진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가운데서도 교인들의 신앙을 지켜주시고 영상 예배와 비전 묵상 등에 정교인이 참여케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장기 입원 중인 성도들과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교인들을 지켜 주옵소서. 새해에도 진학, 취업, 결혼, 사업 등 축복의 문을 열어주옵소서. 네 번째, 한국교회와 농어촌교회, 개척교회, 미자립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이 나라와 민족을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안정케 하여 주옵소서. 다섯 번째, 아프리카 선교가 활성화되고 유니온 신학대학과 교육대학이 건축 설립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주여 부르고 경험하게 맞추어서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